아래 내용은 별표 별표, 미디어의 시선 속에서 진해성이 오늘 어디에 서 있는가, 별표 별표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현재 방송, 언론, 온라인 담론, 대중 정서가 어떻게 그를 바라보고 있는지를 서술형으로 깊고 길게 풀어낸 원고입니다. 설명이나 지시 없이 이야기처럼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구성했습니다. 요즘 미디어가 진해성을 바라보는 시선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하나의 관찰에 가깝다. 누군가를 빠르게 평가하고 소비하는 방식이 아니라 시간을 두고 그의 행보와 반응을 지켜보는 분위기다. 이는 그가 더 이상 일시적인 화제의 인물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언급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음을 의미한다. 방송 기사에서 진해성의 이름이 등장할 때 과거처럼 수식어가 앞서지 않는다. 대신 그의 이름 자체가 하나의 맥락이 된다. 무엇을 했는지보다 어떻게 받아들여졌는지가 더 중요하게 다뤄진다. 이는 미디어가 그를 단순한 가수로 보지 않는다는 신호다. 최근 인터뷰 기사들을 보면 질문의 방향도 달라졌다. 성공이나 인기의 비결보다는 그가 어떤 태도로 음악과 무대를 대하는지에 초점이 맞춰진다. 미디어는 그의 결과보다 과정을 더 궁금해한다. 진해성에 대한 보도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는 조용함이다. 이 조용함은 부재가 아니라 지속을 의미한다. 떠들지 않아도 사라지지 않는 존재, 그 점이 현재 미디어가 그를 바라보는 핵심이다. 음악 프로그램 이후 이어지는 기사들은 그의 무대가 남긴 감정에 주목한다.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노래가 끝난 뒤의 여운, 관객의 표정, 그리고 온라인 반응이 함께 언급된다. 미디어는 진해성의 목소리를 분석할 때 기술적인 표현을 최소화한다. 대신 감정의 밀도, 전달력, 그리고 듣는 사람의 상황과 어떻게 맞닿는지를 이야기한다. 이는 그의 음악이 평가의 대상이 아니라 경험의 대상이 되었음을 보여준다. 최근 온라인 포털의 연예 섹션에서도 진해성 관련 기사는 비교적 차분한 톤을 유지한다. 자극적인 제목보다는 질문형 문장이 많아졌고 단정 대신 여지를 남긴다. 그를 둘러싼 기사 댓글에는 다양한 감정이 공존한다. 응원과 걱정, 공감과 기다림이 동시에 나타난다. 미디어는 이런 반응을 하나의 흐름으로 묶어 소개한다. 진해성은 현재 미디어 속에서 완성된 인물이 아니다. 오히려 진행 중인 이야기로 다뤄진다. 이것은 평가가 끝났다는 의미가 아니라 관심이 유지되고 있다는 뜻이다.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그의 이름이 언급될 때 진행자들은 자연스럽게 노래 이야기를 꺼낸다. 개인사보다 음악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다. 이는 그가 본질적인 정체성을 잃지 않았다는 평가로 이어진다. 미디어는 그를 트로트 시장의 흐름 속에서 설명하려 하기보다 하나의 독립된 색으로 다루는 경향을 보인다. 유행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속도로 걸어가는 인물로 묘사된다. 최근 음악평론 코너에서도 진해성의 이름은 단정적인 결론 없이 언급된다. 여전히 변화하고 있고 아직 보여줄 것이 남아있다는 전제가 깔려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다룬 기사에서는 팬들의 언어가 인용된다. 과장된 찬사가 아니라 일상의 감정이 담긴 문장들이 선택된다. 이는 미디어가 팬 문화를 진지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신호다. 진해성에 대한 보도는 그를 중심에 두기보다 그를 둘러싼 공기를 함께 전한다.
무대, 팬, 방송 환경, 시대적 분위기가 함께 묶여 서술된다. 그의 이름이 기사 제목에 오를 때 클릭을 유도하는 자극은 줄어들었다. 대신 읽고 나면 생각이 남는 구조가 많아졌다. 미디어의 태도 변화가 느껴지는 부분이다. 최근 방송 관계자 인터뷰를 인용한 기사에서는 그의 현장 태도가 언급된다. 과하지 않고 묵묵하지만 집중도가 높다는 평가다. 미디어는 그를 둘러싼 논의를 흑백으로 나누려 하지 않는다. 대신 다양한 시선이 존재함을 그대로 보여준다. 판단은 독자에게 맡긴다. 진해성은 현재 미디어 속에서 정리된 인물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거리가 계속된다. 끝난 서사가 아니라 이어지는 서사다. 에스엔에스에서 그의 이름이 언급될 때 미디어는 반응의 속도보다 방향을 본다. 급격한 파동보다 꾸준한 언급이 더 중요하게 다뤄진다. 음악 방송 이후 나오는 리뷰 기사에서도 그의 무대는 점수로 환산되지 않는다. 감정의 결을 어떻게 유지했는지가 중심이 된다. 미디어는 진해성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현재성을 다시 묻는다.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유효한 감정이라는 점을 강조한다. 그를 다룬 기사에는 비교가 적다. 다른 가수와의 경쟁 구도보다는 그만의 위치를 설명하려는 시도가 보인다. 진해성의 이름은 기사 속에서 자주 기다림이라는 단어와 함께 등장한다. 즉각적인 반응보다 시간을 두고 지켜보는 대상이라는 의미다. 미디어는 그를 통해 대중의 감정 소비 방식이 달라졌음을 읽어낸다. 빠르게 판단하지 않고 천천히 느끼려는 흐름이다. 최근 문화면 칼럼에서도 그의 음악은 설명하기보다 공감하게 만드는 음악으로 표현된다. 진해성은 미디어 속에서 과잉 노출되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잊히지 않는다. 이 점이 그의 현재 위치를 잘 보여준다. 그를 바라보는 언론의 시선에는 일정한 거리감이 있다. 지나친 옹호도 과도한 비판도 아니다. 관찰자의 위치다. 미디어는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모습과 무대 밖의 태도를 분리하지 않는다. 하나의 인물로 연결해 서술한다. 최근 기사들은 그의 이름을 제목에 올리면서도 결과를 단정하지 않는다. 현재형 문장이 많다. 진해성에 대한 이야기는 점점 소리보다 글이 많아진다. 이는 감정을 정리하려는 시도다. 미디어는 그를 통해 조용한 지속성이라는 개념을 이야기한다. 크게 떠들지 않아도 남는 것에 대한 관심이다. 그의 음악이 사용된 영상 콘텐츠가 소개될 때 조회수보다 반응의 내용이 강조된다. 진해성은 지금 미디어 속에서 시험대 위에 있는 인물이 아니다. 이미 지나온 것과 앞으로 올 것을 함께 바라보는 지점에 있다. 그를 다룬 기사에는 현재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한다. 과거에 머물지 않고 미래를 단정하지도 않는다. 미디어는 진해성을 통해 스타의 또 다른 생존 방식을 보여준다. 빠른 회전이 아닌 느린 지속이다. 그의 이름은 논쟁의 중심이 되기보다는 대화의 출발점이 된다. 현재 미디어의 시선 속에서 진해성은 완성된 답이 아니라 계속 읽히는 문장과 같다. 그리고 그 문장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